일단 제가 좋아하는 제로 알파로 스타트를 끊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가벼운 4.3g의 제로 알파를 아주 가벼운 조수고무를 하나 달아주고요. 1.25호로 추정되는 줄을 써보겠습니다. 바늘은 벵에돔 3호 바늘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모두의, 그죠? 인정을 안 할 수가 없죠. 감성돔. 갬성돔을 인정 안 할 수가 없지. 이 앞에 뭐냐, 이 새끼들 이거 자리돔이냐 어쩌냐. 뭐 와버리죠, 뭐 와버리죠. 이 잡어들이 꼬였는가 어쩐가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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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뭐냐, 벵에돔 나와버리고요. 벵에돔 나와버리고요. 으치치치.
싸배의 엉덩이님이 오구.
<laughs> 두 번째 캐스팅만에 벵에돔 나와버리고요. 대상어종을 이렇게 쉽게 보다니요.
싸배의 엉덩이님이 과연.
25 봅니다. 20, 24, 25 봅니다. 24, 25.
아싸배왁스장님이 첫 캐스팅 이어승 좋은데.
<laughs> 첫 캐스팅은 전어 킥인데 지금 천장에 아주 예쁘게 걸렸어. 자, 아무튼 <laughs> 첫 번째가 아니어서 아쉽지만 25cm급,
아싸배왁스장님이 지금 벵에돔 맛있는데 아깝네요.
25cm급.
싸배의 엉덩이님이 난 포색가위 못 쓰겄던디.
자, 싸뱅!
매니저님이 안녕하세요.
얘는 외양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
즐거운 하루 되세요.
또 잡아야 되니까. 잡어들이 있는가 보다. 이제 슬슬 빵가루로 비중을 더 가야겠네요.
오전에 마리수로 왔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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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죠. 와, 따, 힘 좋다. 와, 힘 좋다. 와, 야, 야, 사이즈 좋다. 와, 우와, 와, 대왕뱅이다, 대왕뱅이. 어, 사이즈 좋다. 야, 이 30 되겠는데? 와, 요거 30 되겠는데요? <laughs> 아따, 사이즈 좋다.
긴꼬리 헌거리님이 대박. 사배의 엉덩이님이 과연. 아싸배 버블님이 우와.
와, 아따, 힘 좋아요. 깜짝 놀라버렸어. 힘 좋습니다. 바늘도 아주 예쁘게 걸리고 윗입술에 딱 걸려버렸네.
사배의 엉덩이님이 버블루나 hi hi hi.
으야야야.
사매니저님이 안녕하세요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아싸배 버블님이 색이 너무 이쁘네.
자, 이거 30 되겠다. 이 30 되겠네. 자, 볼게요. 자, 싸뱅! 썸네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썸네일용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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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원줄 가자, 원줄 갖고 가자, 원줄 갖고 가자.
한이만두님이 냉키키키키.
와, 힘 좋다. 와, 힘 진짜 좋아요. 힘새를 조금 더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 안 보이죠, 다. 와,
아싸배 심푸이님이 왔다. 아싸배 아담님이 3자.
아따, 잘 박는다. 잘 박는다. <laughs>
아싸배 심푸이님이 뜰채.
야, 이거 뺀치가 요만한 게 나왔어.
긴꼬리 헌거리님이 뱅장님 이분은 감시는 답을 줄 모르고 뱅에만 졸답네요.
아,
사매니저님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다면 그냥 가라. 아싸배 심푸이님이 오. 아싸배 심푸이님이 대박.
아, 이것도 한 25?
아싸배 코보이님이 느테나 갈걸 갯바위 뭐하러 가지 키키키으.
<laughs>
사매니저님이 사랑의 반대는 싫어하는 것이 아닙니다. 그것은 무관심입니다. 한이만두님이 이아이. 낚시계 고수님이 뺀찌네.
아, 힘 좋습니다.
아싸배 아담님이 대박.
힘 좋아요, 진짜. 자, 싸뺀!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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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NWK 함님이 해금강은 바람 많이 부네요.
아, 야, 힘 좋. 진짜 큰 놈들만 있나봐. 아이고.
아싸배아잠님이 왔다. NWK 함님이요.
이야. 이게 오늘 잡은 거 중에 제일 작은 겁니다. 이 사이즈가. 지금 이 사이즈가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. <laughs>
아싸배신쿠이님이 진짜 우리 싸배님은 감성돔 빼고 다 잘 잡아.
아니에요, 형님. 아닙니다.
환희만두님이 해금강 한번 가야 되는데 키키키키.
아니야, 저는 감성돔 전문이에요, 진짜.
환희만두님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
자, 그래도 오늘 대상어종이 이렇게 쉽게 쉽게 나와서 다행이네요. 손맛 좀, 손맛 좀 더 보고 이따가 또,
바로이마시다님이 이리 잘 잡는 것 참 보네. 바로이마시다님이 이제 철수.
응? 자, 손맛 좀 더 보고 이따 오후에 감성돔 잡으면 아주 아름다운 그림이 되겠습니다, 오늘. 자, 싸뱅! 왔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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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죠.
바로이마시다님이 오늘 잘 잡으시네.
야, 점점 작아진다, 근데.
바로이마시다님이 오늘 그날인가 보다 기억이요.
아따, 손맛 좋다. 응? 바늘도 예쁘게 계속 윗주둥이에 딱, 응? 윗주둥이에 딱 걸려요. 너무 예쁘게. 응? 무슨 날이요? 아, 그리고 완전 잔챙이도 없고요. 응? 완전 잔챙이도 없고.
바로이마시다님이 고기 잘 잡는 날.
응. 희한하네, 오늘. 자, 저게 점점 작아져서 그렇다. 응? 점점 작아지고 있어. 싸뱅입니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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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힘 좋다. 오케이. 와, 이제.
이야, 오늘 골고루 나오는구나. 어? 뱅에 안 물면 뺀찌, 뺀찌 안 물면 뱅에.
사베의 엉덩 이님이 웜에.
야,
바로이 마시다님이 원투맨님 화이팅.
어? 형님! 고맙습니다.
사이즈 괜찮은데.
네. 아까 이거보다 조금 더 큰 놈 나왔어요. 아까 전에.
몇 마리 했노?
지금요? 뱅에 3마리, 뺀찌 2마리.
바로이 마시다님이 오늘은 내기하면 큰실 날 뻔.
뱅에 3마리, 뺀찌 2마리.
뱅이 세 마리.
네. 아, 뱅에도 커요, 형님. 깜짝 놀랐어요.
나 뱅이 안 먹어. 뺀지가 맛있다. 뺀지가 맛있다.
저는 다 방생. <laughs>
뺀지 먹으라. 뺀지 썰으면 뺀지 맛있다.
예, 형님, 파이팅 하세요.
바로이 마시다님이 영도영님.
네, 영도똥삼님. 어? 원래 항상 초입에서 하시더니.
사베의 엉덩 이님이 근디에 벤치라 불러요. 바로이 마시다님이 키키으.
와, 저
MCJ 원투맨님이 키키으 그러네요. 오늘 싸배님 잡는 날이신 듯.
감성돔 한 마리 하셨네. 야, 아니, 어? 뱅에가 안 오면 감성돔, 아니, 뺀찌가 물어주고, 그죠?
바로이 마시다님이 저방 잠시 갔다 가야겠다.
뺀찌 안 나오면 뱅에 물어주고. 오늘 좋네. 어? 오늘 손맛 보기 좋네. 자, 두 마리째입니다.
바로이 마시다님이 오늘은 내기 절대 해야지.
싸뺀!
거제감시님이 소매물도 좀 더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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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백도리님이 네.
아, 오랜만에 또 하나 오네요. 정적을 깨고. 아이고야, 박을 데가 없다 이제 네가. 아이고, 빵 봐라. 빵이 좋은 놈이 하나 왔습니다. 빵이 아주 좋은 놈이 하나 왔어요.
거제감시님이 심쿵 심.
지금 보통 사이즈가 이래요. 지금 오늘 나온 게 다 28, 25에서 28 사이즈가 다 이럽니다.
백도리님이 이렇게 잡으면 더 설레잖아요.
<laughs> 너무 가고 싶죠? <laughs> 낚시 너무 가고 싶죠? 이러면.
백도리님이 25 넘네요. 키키으.
네. 오늘 25 다 나옵니다. 지금 4마리 나왔죠? 5마리가 전부 다 25가 나오고.
백도리님이 미치겠네요. 키키으.
오늘 다 제로 알파로 나오네. 응? 제로찌, 뭐 발포찌 썼는데 안 되고. 자, 싸뱅! 얘는 외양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.
백도리.